자, 여인자를 이용해서 행렬의 역행렬을 구하는 방법입니다. 행렬의 역행렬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여인자를 이용하면 좀 계산해야 될 건 많긴 하지만 비교적 단순한 아이디어로 역행렬을 이제 구할 수가 있죠. 먼저 이제 A의 행렬식부터 계산해야 되겠죠. A의 행렬식은 사, 영, 일, 이, 이, 영, 삼, 일, 일. 자, 삼 열에 일, 영, 일이니까 삼 열을 영으로 만듭시다. 다시 말하면 일 행을 이용해서 이거는 사, 영, 일을 이용해서 이 행은 이, 이, 영 그대로 있고 어, 삼 열을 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서 삼 열에 더해 줍, 삼 행에 더해 줍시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일, 영이 됐죠. 자, 삼 열로 전개하면 여기 일의 부호가 플러스 자리니까 이, 이, 마이너스 일, 일, 이, 일은 이, 이, 마이너스 이니까 행렬식은 사가 되겠네요. 사죠. 자, 그 다음에 여인자들을 계산해 봅시다. 여인자를 음, 사를 밑에다 쓰고 여인자를 오른쪽에다 계산하죠. 먼저 C의 일, 일은 자리의 부호는 플러스고 일 행 일 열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이, 영, 일, 일 해서 이, 그죠? C의 일, 이는 부호는 마이너스고 일 행 이 열을 빼, 빼면 이, 영, 삼, 일 해서 마이너스 이고 일, 삼은 씨 일, 삼은 부호는 플러스고 이, 이, 삼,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사죠. 마이너스 사. C의 이, 일은 이제 부호는 마이너스고 이 행 일 열 제외하니까 영, 일, 일, 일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, 플러스 일이네요. C의 이, 이는 부호는 플러스고 이 행 이 열 제외하면 사, 일, 삼, 일. 삼, 아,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 되겠네요. C의 이, 삼은 마이너스고 이 행 삼 열 제외하면 사, 영, 삼, 일 해서 마이너스 사. 씨 삼, 일은 부호는 플러스고 삼 행 일 열 제외하니까 영, 일, 이, 영 마이너스 이. 씨 삼, 이는 부호는 마이너스고 삼 행 이 열 제외하면 사, 일, 이, 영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죠.
마지막 C의 삼, 삼의 여인자 삼 행 삼 열 빼면 사, 영, 이, 이니까 이, 사, 팔 되겠습니다. 따라서 A의 역행렬은 A의 행렬식 분의 일, 사분의 일하고 바로 위에서 계산했던 여인자를 이 순서대로 그대로 나열하고 그거의 전체 행렬이죠. 전체 행렬이니까 여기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일 행이 아니고 일 열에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, 일, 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이, 팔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어, 사분의 일 상수 안으로 집어넣으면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네요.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그렇죠? 이, 이 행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이분의 일. 삼 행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이. 이 행렬이 원래 주어졌던 A 행렬의 역행렬이 되겠습니다.